여기 그런 데는 없, 없어? 뭐 그런 모텔 뭐 이런 거?
있어요.
아, 있어? 눈 오면 나 거기서 혼자 자야, 자야 돼? 아, 개 무서워.
이 지역에 있어? 있지.
있어? 어디 있어?
그 롯데마트.
아, 거기.
그럼 거기까지 나도 걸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거기까지 차가 다시 있을까?
안 안 망하지 않아, 여기?
망했다고?
아니, 안 망했어, 여기?
너희도 어떻게 알아? 거기 있는 거. 가봤어?
쟤 들어가는 거 몇 번 보긴 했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라고.
그 옆에 좀 있었던 것 같아.
자, 여러분 스텝 B. 그러면 여러분 연습 문제를 한 번 더 질문을 받고, 자, 연습 문제 질문도 받고 차근차근 해 나갈게요. 자, 스텝 B 수학의 샘. 연습 문제 B.
십이 번.
십이 번. 자, 스텝 B. 십일, 아, 십이, 이 번 또 십오 번? 또
이십 번이요.
십육 번.
십육 번 또
십구 번.
이 번.
이거 다, 다 아니야?
다섯 개? 이거면 돼?
네.
좋아. 자, 십이 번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자, 문제 보세요. 두 양의 실수 A와 B에 대하여 연산 저 별표를 이렇게 표현하겠대요. A 별 B. 자, A 별 B는 여러분 이런 뜻이야. A의 B제곱, B의 A제곱. 얘가요. 아, A가 B보다 작으면 이렇게 쓰겠다는 거고요. A가 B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쓴다는 뜻이야. 맞죠? 그런데 여러분 이 별 루트 이 하고 별 이 루트 이. 여러분 항상 수학의 기본이 뭐야? 괄호를 풀어야 피로가 풀린다니까요. 어, 이제 나연이 <laughs> 이제 이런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이가 더 커요? 루트 이가 더 커요? 이가 더 크죠? 밑으로 가는 거야. 그럼 아까 루트 이에 뭐요? 제곱이지.
이거 다 다시.
얘가 A고 얘가 B인데 A가 B보다 크거나 같, 같잖아.
근데 왜 걔가 아니에요?
어, 아까 A, A가 더 크니까 B를 먼저 밑으로 가래. 그러니까 B가 밑으로 왔잖아. 루트 이. 그리고 A를 제곱하래. 제곱이 위로 올라가래. 이렇게. 루트 이의 제곱이 뭐야?
이.
이.
근데 쟤를 B라고 두고 쟤를 A라고 두면 안 돼요?
왜? 누구 맘대로?
근데 왜,
이렇게 하자라고 뭐 했어?
근데 별이 뭐, 별이 더하기에 빼기 뭐.
Oh my God. 얘를 이렇게 하자라고 뭐 했다고? Promise. 약속했어요. 얘가 아까 이렇게 약속했다니까. 이렇게 A 별 B가 A의 제곱이 되려면 A가 B보다 작아야 돼. A 별 B가 B의 A 제곱이 되려면 A가 B보다 더 크면 돼. 근데 이가 루트 이보다는 크잖아. 이야. 이렇게 쓰자라고 약속했다니까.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게 A인 거고 뒤에 있는 게 B인 거야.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맞아요? 그럼 아까야 루트의 제곱이니까 뭐야? 이잖아요. 이. 그럼 얘는 이제 이렇게 되겠지. 이 별, 이 별, 음, 이 루트 이. 누가 더 커? 누가 더 커?
이루트.
D가 더 크죠?
아, 이렇지.
이 루트 이가 더 크지 아까 얘는 루트 팔이고 얘는 루트 사인데. 그럼 D가 더 크면 어떻게 된대? 이렇게 이의 이 루트 이 거듭 제곱이라는 거지. 이게 답이야. 끝이에요. 정리해. 이거 왜 아까 그 왜 질문 안 했어? 나연이. 딴 애들 때문에 눈치 보여서 안 했지?
안 풀어서 안
아, 아예 안 보였어.
쌤, 머리 졸라
응. 어, 일로, 이게 일로 와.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천, 천천히 적어. 얼른. 천, 천천히 적어. 아가야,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엄마. 미안, 미안.
뭐하냐? 어, 다 못했네.
아. 어디가? <laughs> 왜? 카메라에 찍, 찍히고 싶었어?
유튜브랑 인사했어.
자, 이제 너도 세계적인 유튜버가 되는 거야. 벌써 여러분 구독자 수가 육십일 명이에요. 너희 셋은 왜 안 해?
저 했어요.
아, 했어? 너 왜 안 해?
아, 저 구독자 늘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내 거야, 내 거. 나, 내 거 늘려달라고, 내 거. 야, 내 거가 육십일 명 되든 육십이 명 되든 내가 무슨 유튜브로 수입을 받, 받겠니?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제 그 계정에 이제.
아, 아, 너희 계정에 나의 채널은 그지 같다.
아, 원래 제가 구독을 안 해요, 원래.
아,
인사하지 마. 진짜 안 해. 아, 스무 명밖에 안 했어.
아, 그렇구나.
한 명 취소하고 하세요, 그거.
그래, 한 명 취소하고 내 거 해. 야, 네 공부를 위한 거잖아. 그치?
어, 겁나 하네.
십오 번, 아까 x에 뭐야 이거? x에 아니 x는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맞아요? 이거가 이거일 때 사 엑스 세제곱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자, 이거의 값을 구하라. 여러분 고민 고민하지 마. 이거 뭐 하면 돼?
몇 제곱? 세제곱. 그렇지. 이거 세제곱 하면요, 그냥 x 세제곱 이 마이너스 세 배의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세 배의 이의 삼분의 일 제곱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빼기 이렇게. 그럼 아가야, 얘는 좀 정리가 되죠. 얘는 정리가 돼. 마삼으로 묶었다고 치면 얘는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제 여러분 숙달이 된 친구들은 얘가 바로 얘라는 게 이제 느껴져. 느껴져요. 그럼 얘는 여러분 x의 세제곱 이 마이너스 이거 먼저 쓸게요. 이분의 일 이거 쓸게요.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거 보여? 나한테 필요한 건 몇 배? 네 배. 여기다 네 배를 하게 되면 사 엑스 세제곱 팔 빼기 이 빼기 십이 엑스. 사 엑스 세제곱이 얘지? 얘를 였다가 넣으면 뒤에 뭐가 하나 생겨? 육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십이 엑스니까 얼마야? 쉽죠? 서연아, 이해 안, 안 가는 거 들면 나연이는? 어. 근데 여러분 이건 내가 푼 거다. 집에 가서 니네가 다시 뭐 해야 되냐?
없어.
다시 점검해야 돼요. 다시 점검해야 돼. 오케이. 지워도 되니 나연아? 오케이?
반만
어. 여기만 요거 하얀 것만 할게. 그만 이거 하얀 것만. 하얀 것만 지울게. 자, step by step by step, ooh baby. 그 노래 알아? 모르죠? New Kids on the Block. 제가 여러분 나이 때 나온 해외 하이, 하이틴 그룹이야. 지금으로 치면 약간 어떤 느낌이야? 비티에스 같은 느낌이죠. 어, 그 당시 때 비티에스. 아, 대단했었지. 어마어마했었지. 응? 그땐 여러분 대단했었어. 비티에스가 문제가 아니었어. 어, 천천히 적으세요. 천천히 적으면서 이해를 해. 세연아, 어디서 놓쳤어? 아이고.
저는 이거 여기, 여기까지 저거까지 이해 가는데 x 세제곱 거기 저 점선 그은 뒤부터 이해.
여기다가 나 지금 몇 배 했어? 양변에 사를 곱했잖아.
아, 그래서 또 십이를 이렇게 바꾼.
Yes, yes, yes. Understand? Good job. 아, 근데 지금 이, 이게 내가 보니까 영어 때문에 이, 이렇게 짠 거 아니야? 맞지, 나연아?
네?
영어는 너 성, 성, 성적 그래도 괜, 괜찮지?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영어 시간표 때문에 이렇게 짠 거네. 아이고, 나. 아이고, 참 큰일 났네. 오케이. 어쨌든 그 반에서도 내가 보니까는 세이, 아니, 세비, 윤희, 보혜 요 세 명 빼고는 다 똑같아. 니네랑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뭐, 아, 뭐 더 낫다 말다 그거 할 얘기도 없어. 그냥 똑같은 수준이야. 내, 내 눈에. 그나마 요 세 명만 조금 더, 조금 더 나은, 나은 거고. 응. 근데 얘, 얘, 얘들아, 더 나은 아이들이 더 열심히 하잖아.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못 쫓아가는 거지. 얘네들을 잡으려면 얘네가 세 시간 하면 넌 몇 시간 해야 돼? 아홉 시간 해야 돼. 세 배는 해야죠. 세 배는. 세 배 해야 뭐해? 세뱃돈 받겠지. 어? 알겠어? 여러분, 네 배를 하든지 네 배. 이해하잖아, 시훈이는. 이런 걸 이해해야지 수학을 잘한단 말이야.
아, 이해했어요.
<laughs> 아, 오늘 소연이가 내 잔, 잔심부름 많이 했어. 그래, 잔, 잔소리 안 할게. 자, 여기 봐봐. 이거 해, 해도 돼? 어, 적어, 적어.
네?
응.
아, 아, 하셨어요.
어, 십육 번 갈게요, 여러분들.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얼마? 이래요. 그리고 아가야, 다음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겠대. 누구를? 에프에이를. 에프에이를. 어디다
교실 그 강의표에 맞게 이동해 달라고 하셨어요.
아, 그래요? 어, 더 어딘데요?
팔 강이실 거예요.
아, 네네네. 네. 네.
아.
팔, 팔, 팔 강이었어? 응?
개구만.